지금 당, 그 환자분의 일단 증상부터 한 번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으신데요. 사십 대부터 잠을 못 자고 평소 소화가 좀 잘 안 됐다라고 하셨어요. 이러한 경우 당연히 담석 수술이나 자궁 수술로 인해서 경락이나 경맥이 좀 끊기게 되게 되시고요. 그리고 평균 한 시간 수면, 낮잠도 못 자서 매일 피곤하다라고 하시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약간 호르몬 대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수면과 관련해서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작용하게 되는데요. 밤에는 멜라토닌 호르몬이 증가하기에 잠을 잘 수가 있고요. 낮에는 이러한 멜라토닌 호르몬이 적어지기 때문에 깨어서 활동할 수 있게 되는데요. 대부분 이러한 호르몬 대사 자체가 장에서 흡수되는 이제 세로토닌 전구체를 통해 가지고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세로토닌 전구체라고 하면 이제 트립토판을 의미를 하게 되십니다. 그럼 이런 트립토판은 대부분 이제 뇌의 비비비 장벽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포도당이 의해 가지고 합성이 좀 필요하게 되시는데요. 이러한 포도당 합성은 대부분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는 그 간의 글리코겐 대사 과정을 거쳐서 분비가 되어야 하지만 일정 부분 양이 적기 때문에 식사를 통해서 포도당이 공급이 되게 되세요. 그러면 트립토판이 포도당과 합성을 통해서 뇌 비비비 장벽을 통과하게 되고, 그리고 세로토닌이 합성이 되게 되세요. 이렇게 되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세로토닌의 양에 의해 가지고 멜라토닌의 양이 조절되기 때문에 이런 멜라토닌 부족으로 인해서 불면증이 발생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불면증도 증상에 따라서 또 나눌 수가 있잖아요. 우리 시청자분은 어디에 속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시청자분의 경우에는 사실 이제 서양의학적인 관점에서 약간 바라볼 필요가 있으세요. 서양의학적인 관점에서 그 불면증을 치료할 때는 원인 질환에 대한 부분 치료도 같이 곁들이게 되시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담석 수술, 그리고 허리 수술, 자궁 수술도 같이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수술로 인해서 장내 어떤 그 전구물질을 합성하기 위해서 영양소 흡수가 잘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으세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멜라토닌 합성이 저해가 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이제 불면증이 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불면증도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증상별로 어떻게 나눠볼까요?
네, 불면증을 분류하게 되면 이제 크게 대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신데요. 일단 내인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외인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면장애, 그리고 일주기 리듬 수면장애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일 중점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부분들이 내인성 수면장애 중에 정신생리적 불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의 치료를 받게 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정신생리적 불면을 조금 더 주목해보자라고 하셨는데 정신과적인 문제나 뭐 신경적인 문제도 수면 장애를 유발할 수 있나요?
네.
물론 같이 유발을 할 수가 있으신데요. 대부분 이제 내과나 정신과적 수면 장애 자체가 이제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일반적으로 정신질환에 수반하는 경우, 그리고 신경질환에 수반하는 것들도 있으시고요. 그 밖에 이제 내과적 질환에도 같이 수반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근데 이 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사십 대 환자분이시고요. 담석 수술 그리고 자궁 수술로 인해서 몸 안에 약간의 찌꺼기가 좀 많이 쌓여 있는 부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내과적 질환에 수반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수면 장애가 있으신 분들 질 좋은 잠과 깊은 수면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임동국 원장님, 이런 분들이 어떻게 수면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 네, 그 두 엠씨님 같은 경우는 주무실 때 어떤 자리에서 보통 주무시나요?
저는 옆으로 웅크린 채 자게 되더라고요.
어, 그러시고, 예, 왕 엠씨님은?
네.
저는 약간 돌아다니는.
<laughs> 누우실 때는 반듯이 누우시나요?
<laughs>
아니면 어, 그 옆으로 누우시나요?
저도 옆으로 눕는 게 좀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네, 아, 두 분 다 되게 잘 주무시는 거예요. 예, 동의보감 보면은 침수법이라고 해갖고 잠을 잘 자는 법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아.
첫 번째 그 가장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잘 때 보통 이렇게 반듯이 누워서 자라고 저희들은 이렇게 배우는데 어, 어머님들이 보통 그러잖아요. 이게 옆으로 누워 자, 주무시면은, 주무, 자, 새우잠 자면은 복 달아난다고 그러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반듯이 자게, 자게 되면은 별로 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자세는 뭐냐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살짝 구, 구부리고 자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잠에서 깨면은 바로 기지개를 켜서 몸을 좀 이렇게 신장시켜주는 것이 좋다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반듯이 잠을 자게 되면은 뭐가 문제가 돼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하냐면은 어, 반듯이 자, 자면서 손을 이렇게 가슴에 얹고 자면은 가위에 잘 눌려서 잠을 잘 안 깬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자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반듯이 누워 자는 잠을 시체잠이라고 해갖고 되게 안 좋은 잠으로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또 주의할 게 뭐냐면은 피곤하면은 낮잠을 이제 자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낮잠을 너무 많이 자게 되면은 야, 한의학에서 볼 때는 기운이 빠져, 빠져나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잠도 너무 많이 자면은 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네 번째로 좀 그 잘 때 좀 입을 좀 닫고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끔 보다 보면은 입 벌리고 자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입을 벌리게 되면은 어, 이, 그 입으로 해서 우리 몸에 있는 좋은 전기, 전기가 바깥으로 나가고 사기가 이렇게 침입해서 병이 발생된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때는 좀 입을 좀 작게 하고요. 만약에 그게 뭐 코가 막히거나 비염 같은 게 있어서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그 질환을 치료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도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애기들 혹시 잘 때 좀 무섭다고 이렇게 그 수면등이라고 켜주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불이 켜 있으면 우리 몸이 그 우리 몸에 있는 정신이 안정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깊이 못 자기 때문에 좀 이- 이왕 잘 때는 불을 완전히 꺼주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좋은 그 잘 때 좋은 게 뭐냐면은 배고파서 못 자는 경우와 또 배불러서 못 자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배고파서 못 자는 경우에는 좀 음식을 조금 먹어서 배를 채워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배가 부를 경우에는 차를 한 잔 마시고 앉아 있거나 좀 걸어서 조금 순환을 시켜주는 것이 좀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좋은 잠에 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좋은 잠을 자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잘 체크를 해보고 행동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홍순박원장님, 이 밖에도 또 한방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한 치료를 받으면 좀 좋을까요?
네. 네, 저희 쪽에 일단 오늘 케이스 발표 하나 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저희 환자분 중에 이제 얼마 전에 불면증으로 인해서 삼 개월 정도 치료를 받아, 받으셨던 환자분이 계세요. 어, 실제로 나이가 오십 대 초반이시고요. 키는 이제 한 백칠십 정도의 체형이 적당한 체형의 여성분이셨고요. 그리고 직업은 지금 병원에서 근무 중이시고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서서 일하는 환자분이셨어요. 그리고 불면증의 증상 자체가 방금 이제 시청자분이 얘기하셨듯이 어, 사십 대부터 시작이 되셨고요. 크게 놀란 다음에 그 불면증이 시작됐고 지금 현재는 하루에 세 시간 정도밖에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쪽에서 진단을 내리기는 일단 소화장애, 소화장애하고 그리고 머리 무거운 두중감을 제거하는 일반적인 이제 탕약 치료를 같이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손발에 이제 교감신경 흥분되어 있는 부분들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는 삼초단격이란 칩치료 같이 병행해가지고 삼 개월여 치료하고 나서 지금 시점에서는 그 삶의 질도 굉장히 좋아지셨고요. 하루에 한 다섯 시간 주무시면서 그리고 일상생활 가능할 정도까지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셨습니다.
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되기 쉬운데요. 앞서서 뭐 한의학적 원인을 저희가 살펴보면서 뭐 심열, 담허, 허로에 따라서 불면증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해주셨는데 혹시나 각각 원인에 따라서 다른 탕약 치료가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한의학적인 치료를 할 때 심열, 담허, 그리고 허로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심열이라는 건 심장에 실제 열이 찼다라는 개념보다는 약간의 이제 얼굴이 상기감, 상열감이 들면서 거기다가 이제 고혈압이 있는 경우 많이 쓰게 되게 되시고요. 그리고 담허 같은 경우에는 겁이 많으신 분들 특히 많이 해당되게 되시고요. 그리고 허로 같은 경우에 나이가 많으신 분에 해당되게 되시는데 각각의 이제 탕약 처방이 조금씩 다르십니다. 그 심열이 많이 발생하시는 분들은 주로 선용하게 되는 그 한약재는 황련이란 한약재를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거기에 있는 대표 처방으로 황련해독탕이라든지 또는 그 반하사심탕 또는 한, 황련애교탕, 아교탕 같은 처방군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담허하다라고 할 때 겁이 많거나 그리고 전체적인 기운이 다운되어 있을 때는 온담탕 계열의 약물들을 사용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허로, 나이가 많은 고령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위장장애가 없다라고 하면 첫 번째 처방으로 산조인탕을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되시고요. 그리고 허로가 심하다든지 기운이 좀 많이 처졌을 때는 그 외에 이제 뭐 육군자탕이라든지 항사육군자탕 또는 보중익기탕 같은 보익지제 또는 십전대보탕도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시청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그 제한된 그 정보가 되게 제한돼 있어갖고 좀 뭐라고 좀 말씀드리기가 되게 힘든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원론적으로 한의학에서 잠이 드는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동의보감을 보면은 잠이 드는 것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이 나왔는데 어, 우리 몸에 있는 양기는 낮에는 양분, 즉 우리 몸의 피부 바깥쪽이라든지 머리 쪽 그런 양분이라고 하는 그쪽 부분을 돌게 되는데 그 낮 동안 스물다섯 바퀴를 돌고요. 그다음에 밤이 되면은 음분이라고 해갖고 우리 몸속에 있는 장기 쪽으로 이렇게 기운이 들어가서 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그 활동할 때는 기, 그 기운들이 이제 양분으로 나와서 활동하다 보니까 뭐 눈이라든지 코라든지 입이라든지 귀 이제 이런 우리 감각기관들에 충분하게 영양 공급이 되기 때문에 어, 감각들이 잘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깨어있게 되는데요. 밤이 되면은 이제 이런 기운들이 이제 안, 안쪽으로 이렇게 수렴이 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 눈, 코, 입, 귀에 그 공급되는 영양분들이 약간 좀 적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런 감각들이 낮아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잠이 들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 몸에 있는 그 불면이라, 그 불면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운들이 이제 우리 몸속 그 깊은 곳으로 이렇게 수렴이 돼야 되는데 밤, 밤에 그게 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일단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몸속 깊은 곳으로 기운이 수렴되지 않았을 때 불면이 발생한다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원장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불면의 원인을 세분화해보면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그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불면이라고 하는 것은 기운이 우리 몸속으로 이렇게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거를 못 들어가게 막는 것이 이제 불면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심화 상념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 받았을 때 심장이 두근두근 뛰고 얼굴이 붉어지고 그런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화났을 때 잠이 잘 안 오죠. 예, 막 그런 식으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든지 아니면 신경쓰이 있다든지 할 때 예, 그런, 그런 경우에도 이제 잠이 안 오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심담 허겁이라고 해갖고 애, 아이들 중에서 혼자 못 자는 아이들 있잖아요. 무서워서 엄마의 그럼 자야 되는 경우, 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겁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도 예, 불면이 생길 수가 있고요. 자, 세 번째로는 신음 부족이라고 해갖고 어, 신이 허했을 때 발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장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 한약을 볼 때는 우리 몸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어서 우리 기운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렴시켜주는 가장 근본적인 작업을 해주는데요. 신이 허하게 되면은 그 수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운이 이제 속으로 잘 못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자꾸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불면이 생깁니다. 보통 노인분들한테 많이 생기는 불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가 이제 그 간혈 부족이라고 해갖고 어, 우리 몸에 있는 이제 혈액 같은 것들이 이제 부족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영양 공급이라든지 그런 데 문제가 생기니까 특히 이제 심장 같은 데가 심장신해서 우리 몸에 있는 정신 같은 거를 관리해 주는데 예, 그런 것들이 잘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예, 잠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예, 음식 정체라고 해갖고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막 체하고 더부룩하실 때는 잠을 잘 못 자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럴 경우에 이제 잠을 못 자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평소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는 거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소화가 안 좋은 거를 갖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느 저기 그냥 젊었을 때부터 이런저런 뭐 담석 수술이니 뭐 그런 수술을 많이 받은 걸로 보이면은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수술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 있는 피가 많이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좀 소화가 불, 소화가 잘 안 되는 것과 우리 몸에 있는 피가 많이 부족한 것들이 지금 섞여서 발생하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지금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요. 예, 이 중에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증상이 어떠신 건가요?
예, 예. 아, 가장 힘들어하는 거요.
네네.
어, 좀 뭐, 뭐, 불면증이라든가, 그 다음에 좀 손발에 좀 힘이 없고,
네네. 아, 손발에 힘이 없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음, 이렇게 좀 살도 좀 빠지는 것 같고요.
아, 살도 좀 빠지시고.
예.
네. 지금 그 이렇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 얼마나 되셨어요?
어, 한, 음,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삼 개월 정도요? 얼마 안 되셨네요.
예, 예, 예.
네. 그러면 혹시 저기 양방병원에 가서 손발이 빠지는 것 때문에 혹시 뭐 그 검사를 좀 받아보신 게 있나요?
아, 예, 뭐, 당뇨라든가, 이런, 뭐, 혹시라도 뭐 몰라서 또 뭐, 이렇게 검사를 받아봤, 당뇨 검사하고 뭐 이런 기본적인 검사를 받아봤는데, 거기서는 특별히 뭐 이렇게 이상이 없다라고 나왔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 이상이 없다고 나오시고요.
예, 예.
네.
예, 예.
지금 안구 건조가 좀 있다고 하셨는데, 네.
네네.
혹시 그 안구가 좀 이렇게 자주 충혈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바람 쐬면, 찬바람 쐬면 눈물 나온다거나 그런 혹시 그런 증상이 있으신가요?
네. 아, 예. 그 좀 눈이 시린 증상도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좀, 음, 눈이 좀 이렇게 아프고, 예, 충혈도 되고요.
아프시기도 하시고, 네. 예, 충혈도 되시고, 네.
네네.
그, 그러면은 지금 아까 살이 많이 빠진다고 하셨는데, 뭐, 식사는 잘 하세요?
예, 예. 아, 예, 잘 먹어요.
어, 먹을 때 맛있게 드시고요?
아, 예, 뭐, 자- 잘 먹는 편이고요.
네.
많이 먹는 편이고요.
아, 많이 드시고. 그러면은 소화는 어떠세요?
네네.
뭐, 체한다거나 더부룩하거나 메스꺼리거나 신물 넘어거나 뭐 그런 증상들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런 증상은 없고, 좀 소화가 좀 금방 되는 편이고요.
네네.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식사, 가- 식사하는 것은 큰 문제는 없으시는 거죠?
배가 또 금방 고, 예, 고파고.
그, 엔제, 예.
네, 없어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 그 심장이 빨리 뛴다고 하는 걸 느끼신다고 하셨는데, 네, 그게 좀 평상시에 계속 있는 건가요?
네네.
아니면은 좀 이렇게 그 주기적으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건가요?
음, 주기적으로 이렇게 나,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이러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어, 혹시 그 한, 그러면은 한 삼 개월 전부터 그렇다고 하셨는데, 그때, 그 당시에 혹시 뭐 그 전에 스트레스를 좀 강하게 받으셨다거나 신경 쓰실, 쓰- 신경을 좀 많이 쓰신 일이 있다던거나 뭐 그러지 않으셨나요?
예, 예, 예. 네. 아, 예, 고, 고, 그 시기에, 예, 제가 그 결혼을 해가지고, 예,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신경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아, 결혼 준비하시고 그러시니라고요?
예, 그리고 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던 것 같고요.
어, 네네. 아, 그러셨구나.
네, 네,
네, 네. 일단은 지금 그, 지금 말씀하시는 것들이 별, 불- 불면증 같은 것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안구 건조가 생기시는 경우는 이제 되게 이제 한의학에서 눈을 이렇게 주관해주는 장기가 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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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지금 간이 지금 문제가 있으시면은 이렇게 안구가 충혈이 되기도 하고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 건- 안구 건조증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간이 이제 나빠지는 그 원인이 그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가장 첫 번째 원인이 술이고, 예, 두 번째가 스트레스거든요.
예, 예. 네. 예. 네.
예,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좀 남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술을 좀 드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근데 그 전에 이제 삼 개월 전에 특별한 일이 생겼다고 하면은 아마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갖고, 네, 아마 그것 때문에 좀 간에 무리가 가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혹시 그 지방 간하고도 이렇게 관계가 있나요?
아예 그것도 관계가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방간이라고 하는 것이 양방적 관점에서 본다면은 어떤 그 이제 저기 효소의 문제로 많이 보잖아요.
네.
예, 근데 저 한의학에서 볼 때는 꼭 그런 것이 아니라 그, 그 간에 부담이 생기는 일이 생기면은 그런 것들 증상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한약을 지어, 지어 드리면은 간 자체를 좋아지게 만드는, 그러니까 지방간을 없애겠다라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그냥 간을 치료하겠다는 목적으로 그냥 한약을 지어드려도 피검사하면은 그런 수치들이 예, 정상화돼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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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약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고 그런 스트레스가 간에 문제를 일으켰는데, 자, 간은 이제 우리 한의학에서는 혈장이라고 해갖고 혈을 이렇게 저장해주는 장기예요.
네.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피가 지금 조금 소모가 되신 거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그런 말씀 들어본 적 있으시죠? 뭐 저기 그 피가 마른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예, 예.
네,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손발 같은 데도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러실 수, 그러신 거고 좀 그런 전반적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한의원 내원하셔갖고요. 예, 저기 진찰 받으시고 좀 한약 좀 복용하시면서 침치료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아, 그럼 완치 같은 게 될까요?
아, 그럼요. 좀 삼 개월밖에 안 됐으면 충분히 완치되십니다.
네.